자, 엔아이스틸, 예, 말씀드렸시유. 자, 목소리가 작, 뭐 작던 크던 여러분들 잘 새겨 들어야 돼요. 어, 자, 마이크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 자, 엔아이스틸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 코스닥으로 넘어와서 어, 소니드 올렸다 올렸다, 아, 다시 부러졌는데, 자, 손절가 여기 잡으시고요. 얼마? 사천삼백 원 요 자리를 사, 어, 손절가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으면은, 어, 문의를 주세요. 자, 육천 원 돌파하면은 바로 문의 준다 안 준다? 문의 준다. 자, 손절가는 육천 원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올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있, 가능성이 있어요. 자, 육천 원 들어올리면 바로 문의 주세요. 어, 얘는 지금, 어, 매집을 하기 위해서 지금 들어올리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내려올 확률도 있다는 거 머리에다 두세요. 어, 반반이에요, 반반. 음. 자, 블루콤 이천십오 년도까지도 알아줬던 회사인데, 예, 자, 오일선 지금 타고 있으니까요. 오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어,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십일선, 오일선 걸치고 있는데 골든크로스가, 아, 난 느낌이 드는데 한번 볼까요? 골든크로스 났는지. 예, 골든크로스 났네요. 어, 자, 아, 손절가 오일선 이탈되면 안 됩니다. 어, 목표가는 이거 전고점 뚫으면은, 어, 뚫으면 칠천 원까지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칠천 원 뚫을 수도 있고요. 자, 아, 육천칠백사십 원 이 앞에 전고점인데 저 자리 뚫으면은 바로 문의 주세요. 음. 자, 블루콤 그렇게, 에, 에, 대항, 어, 대응을 한다. 어. 자, 링네트 얘가 철수 오빠 관련주로 들어갔던 걸로 기억나는데, 어, 회사는 올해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자산 대비 칠 퍼센트 저평가고요. 어, 칠백구십구억짜리 회사인데 당기순이익이 백억이 나온다. 아, 마진율이 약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나온다는, 음, 거 봐야 되겠죠. 자, 재무 건전성, 어, 모든 거 다 박자 다 맞췄다. 매집이 됐나 안 됐나 한번 봐, 볼게요. 어, 중요한 건 실적하고 재무가 좋아도 매집이 안 되면 못, 못 올린다는 거야. 아, 어, 이런 경우 있죠. 아, 회사 좋은데 왜 안 가요? 뭐 이런 경우지. 예, 예. 자, 얘도 여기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어, 살짝 올렸다가 다시 내려오는 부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지금부터는 단기제, 대, 단기적인 대응을 한다. 자, 오천이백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 자, 목표가는, 어, 육천 원, 육천 원 돌파하면은, 이 자리 돌파하면요, 꼭 문의 주세요. 육천 원 돌파하면은 꼭 문의 준다. 그래, 이 자리를 뚫을 건지 못 뚫을 건지 여기서 다시 맞고 내려올 건지 한번 보자고요. 자, 목표는 일 차적인 목표는 육천 원에서 체크를 한다, 안 한다? 한다.
자, 말씀드렸고요. 어, 동구바이오제약. 자, 매집하기 위해서 좀 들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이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인다. 자, 손절가는 이 자리를 잡으세요. 어, 얼마? 육천백칠십 원을 잡으시고요. 어, 전고점 돌파를 하면은 한 번 더 올릴 것 같아요. 어, 전고점 돌파하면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있다, 없다? 돌파하고 한 번 더 올린다. 아, 그럴 가능성이 있다, 없다? 아, 있다. 자, 아, 전고점 요 자리 육천구백 원 이 자리를 돌파를 하면 다시 문의 주세요. 손절가는 꼭 지키시고요. 자, 동구바이오, 어, 동구. 자, 기업 분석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자, 자산 대비 육십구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 천칠백육십오억짜리 재무는 건전합니다. 아, 프리미엄이 육십구 퍼센트 붙은 게 조금, 음, 어, 제약회사 쳐놓고, 어, 육십구 퍼센트다. 그럼 많은 건 아니에요. 어, 뭐 적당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동구바이오 관심 종목으로 저도 편입을 해놓는다. 아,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게. 금강철강. 어. 앞에서 해먹고 내려와서 조금, 음, 단타 치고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매집인데, 예. 자, 지금 들어 올리는 모습을 살짝 보이고 있는데, 음. 자, 손절가는 칠천오백 원 잡으시고요. 한 번 더 올리면은 쭉 뻗으면 일단 오십 퍼센트 정리. 그리고 한 번 더 올리면은 나머지 정리. 예, 그렇게, 예, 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손절가 여기 잡고요. 한 번 더 올리면 오십 퍼센트. 어, 그리고 문의하세요. 한번 땅 치면은 꼭 물어본다, 안 물어본다, 물어본다. 자, 재무구조를 한번 들어가서 다시 볼게요. 자산 대비 십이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천사백십삼억짜리. 예. 회사는, 음, 흑자 기업이고, 어, 영업이익이 작년에 구십일억, 매출은 이천삼백억 나왔는데 올해는 좀 더 나올 것 같죠? 분위기가. 현재 스코어 사십오억, 삼십육억, 어, 팔십, 구십일억. 어, 올해 좀 더 나올 것 같다. 매출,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도 조금 높게 나올 가능성이 있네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그래서 그 이후로 멈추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자, 어떻든 간에 에, 명심하시고 싸우세요. 제가 말씀하는 대로, 어, 두 방, 어, 두 방 올릴 수 있다. 왜냐, 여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만 천 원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고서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 자, 저라면은 한 만 원대에서는 꼭 확인한다. 최소한, 어? 만 원에서 만 천 원 요 사이에서는 한번 무너질 수 있다는 거 머리에다 두세요. 손절가 꼭 지키시고요. 칠천오백 원. 자, 금강철강 말씀드렸습니다.